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아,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아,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 옆 사람에게 아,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밤에 말씀 듣고 기도할 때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면 어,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 그렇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은 무엇일까요? 어, 많은 성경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를 통해 우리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 장로님이신 송기철 장로님이 쓴 책 중에 하나님의 하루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그 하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짧은 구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 나의 하루는 없다. 오직 하나님의 하루만 있다. 나를 통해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오늘 하루를 산다면 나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어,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나의 하루를 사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하루를 사셨습니까? 저는 바라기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나의 하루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루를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수도 없이 외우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은 진정으로 나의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갔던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이삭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하였노라. 어느 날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삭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를 쭉 지켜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이 이야기를 단지 이삭과 화친을 맺기 위해서 그냥 예의상 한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비멜렉이 한 말을 자세히 보면 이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만이 쓸 수 있는 용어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삭 당시에 믿지 않는 사람은 그 대부분 하나님이라는 이 용어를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은 그 당시에 여호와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비멜렉은 지금 엘로미아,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여호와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보았다라는 표현에서 이 여호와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엘로힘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의미의 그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은 모든 신을 넘어서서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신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특이하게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이 아비멜렉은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여호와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삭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정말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그런 백성이기에 아비멜렉은 이삭의 삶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하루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은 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을 자세히 살펴보는데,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 같다. 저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과 같다라는 그런 어, 마음이 든다면 그 사람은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주변에서 우리의 삶을 보는데, 아, 왠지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같다. 정말로 예수님 믿는 사람일까? 이런 의문과 어, 잘못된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람은 어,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하루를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갔던 사람들로 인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다니엘은 왕께 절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자굴에 들어갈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의 삶을 자세히 보면 이런 위기 속에서도 다니엘은 자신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그 위기의 상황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갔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모습을 유심히 보고 있었던 사람이 그 옆에 있는 다리오 왕이었습니다. 다니엘을 통해 진짜 하나님을 발견한 다리오 왕은 다니엘서 육 장 이십육 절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다리오 왕은 고백했습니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모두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니엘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다라고 어, 믿지 않았던 다리오 왕이 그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니엘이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다니엘의 모습, 그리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자 믿지 않았던 다리오 왕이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감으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늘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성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오늘 하루의 그 삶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이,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크리스찬이구나, 정말 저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보여지는 하루를 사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하루를 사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비멜렉은 어느 순간에 이삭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십구 절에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표현은 고대 사회에서 약자가 강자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발 우리를 괴롭히지 말고 평안히 살게 해주십시오라는 표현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라는 표현은 동일한 표현입니다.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처음부터 이삭을 두려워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삭의 아내를 데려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삭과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을 보게 되자 이삭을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두려운 존재로 다가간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권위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두려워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고 권력이 높다고 해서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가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면 믿지 않는 사람도 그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믿지 않는 사람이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분명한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의 이 십 절의 말씀을 잘 보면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린 것을 보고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의 백성이라는 것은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어지는 그 믿는 사람을 보게 되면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불리는 곳은 바로 능력이 나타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불리는 곳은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항상 하나님의 이름이 늘 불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은 아비멜렉과 대등한 관계로 이제 언약을 맺었습니다. 오히려 아비멜렉이 이삭을 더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삭의 삶에 하나님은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축복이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이 삼십이 절의 그날은 아비멜렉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한 바로 그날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던 바로 그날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은 그날 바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축복은 종들이 우물을 팠는데 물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물이, 물은 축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이삭의 삶을 축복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늘 하나님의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때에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 그곳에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오늘 이 시간은 하나님의 하루를 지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찬양하고 나갈 때에 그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시간을 지내는 우리에게 큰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놀라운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